안녕하십니까. 루트모발이식센터 조성일 원장입니다. 발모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모벽 그러면 약간 병적으로 아니면 충동적으로 자신의 모발을 자꾸 당기면서 탈모를 만드는 증상입니다. 보통 우리가 탈모 그러면 원형 탈모증이나 남성형이나 여성형처럼 그런 유전형 탈모가 있죠. 탈모가 있는 부위를 보면은 패턴이 좀 일정합니다. 그런데 발모벽은 이러한 패턴하고 많이 이제 벗어나 있습니다. 실제로 발모벽이 생긴 부위를 보면은 상식적으로 보기 힘든 탈모 상태, 이러한 경우를 많이 보죠. 예를 들면 왼손잡이면 이렇게 뽑겠죠. 아니면 눈썹이나. 그래서 양쪽으로 오기는 힘들고요. 한쪽 측면이 유난히 이제 탈모가 두드러지고, 또 탈모반의 형태도 완만한 곡선이나 타원형이 아니라 아주 불규칙하게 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부위는 역시 두피이고요. 또 눈썹이나 속눈썹, 수염을 당기는 경우도 있고, 겨드랑이나 음부의 이제 치모 같은 부위를 당겨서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발모벽이 원형 탈모 아니면은 발모벽, 이게 의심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보통 이제 본인들은 이제 손을 안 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제 진단법이 있습니다. 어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직 검사를 시행하면 원형 탈모와는 이제 전혀 다른 조직 소견을 보여줍니다. 모낭에 손상이 있고 출혈이 있고 또 모발도 퇴행기에 들어가서 가늘어져 있는 것들을 이제 볼 수 있고요. 소아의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하기가 좀 어렵겠죠. 탈모반을 포함해서 일정한 범위를 이제 깎은 다음에 한 달, 두 달 이렇게 두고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짧은 모발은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발모벽 그 부위는 이제 해당이 되지 않고요. 탈모반이 있던 부위와 주변에 탈모가 없던 부위가 동일하게 자란다면 이제 발모벽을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어른보다는 소아에 많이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고, 남자보다는 여자에서 많이 생깁니다. 이 발모벽을 치료하기가 쉽지는 않죠. 왜냐하면 정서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충동적 행동이 나오게 되는데요. 따라서 본인한테 왜 생기는지 잘 설명을 드려서 피하는 것이 이제 최선이고요. 만약에 여의치 않다면 신경과나 정신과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치료가 적절히 잘 되어서 6개월이나 1년 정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모발이 여전히 가늘어져 있거나 숱이 줄어 있다면 그때에는 이제 모발 이식술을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발모벽의 탈모반에 시행하는 모발 이식술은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항상 저희가 강조하지만 다시 뽑는다면 이 증상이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다시 손을 대지 않도록 정서적인 지지나 또 필요한 치료를 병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다른 탈모반과 두드러지게 차이 나거나 아니면 구별하기 힘든 이러한 발모벽을 저희가 어떻게 접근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